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ewsON 시작합니다. 지역 정치권이 전한 추석 민심은 첫째도 둘째도 민생이었습니다. 서민들은 정치권이 정쟁에만 매몰돼 있다며 쓴소리를 쏟아냈습니다. 대구시가 팹리스 산업 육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제주도가 십오 분 도시 제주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충청북도가 내륙권 발전 지원 사업을 본격 추진했습니다. 충청북도가 전국 최고의 수소 충전소를 구축했습니다. 지역 정치권이 전한 추석 민심은 첫째도 둘째도 민생이었습니다. 서민들은 고물가 고금리에 허덕이는데 정치권은 정쟁에만 매몰돼 있다며 정부 여당은 물론 더불어민주당에도 쓴소리를 쏟아냈습니다.
육 일간의 추석 연휴를 지역에서 보낸 정치인들이 가장 많이 들은 얘기는 역시 먹고 사는 문제였습니다. 치솟는 장바구니 물가에 타들어가는 서민 경제를 살려달라는 호소가 이어졌다고 전했습니다.
물가가 굉장히 올라가고 또한 장사도 별로 안 되신다는 하소연이 많았고요. 그래서 어, 지역 경제라든가 전반적인 물가를 좀 많이 잡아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많이 주셨습니다.
정치권에는 싸늘한 시선을 보냈습니다. 민생을 살리려면 여야 협치가 필요한데 대화는커녕 정쟁만 반복하고 있다며 정부와 여당을 비판했습니다.
시민들께서 주시는 쓴소리 또 민심 잘 듣고 잘 반영해가지고 우리 정부 여당이 우리 순천 시민, 더 나아가서는 호남에 계시는 국민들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도록 저부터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민주당을 향해선 기대와 질타가 동시에 쏟아졌습니다. 이재명 대표 구속영장이 기각된 만큼 통합의 리더십과 정부 여당을 제대로 견제하는 야당다운 모습을 주문했습니다.
정부 여당의 실정에도 불구하고 대안 마련에 다소 이렇게 미진한 점을 이렇게 우리 지역 주민들이 여실히 지금 지켜보고 계시는데, 이런 염려와 우려들을 일소시킬 수 있도록 야당의 한 사람으로서 민생 문제에 대해서 적극 관심을 갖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거대 양당이 아닌 제삼 지대를 기대하는 목소리도 추석 민심을 통해 터져나왔습니다.
양당 정치에 좀 지친 듯한 느낌으로 정치 이야기를 의외로 많이 안 하시고 어쨌든 힘들다, 좀 우리 섬 좀 살게 해달라, 이런 말씀 많이 하셨고.
정쟁이 아닌 민생을 살펴달란 서민들의 목소리를 들은 지역 정치인들이 앞으로 어떤 행보를 이어갈지 유권자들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시가 반도체 산업 첫 단계를 담당하는 팹리스 산업 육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대구시가 지난 이십육 일 한국팹리스 산업협회 경북대학교와 반도체 산업의 첫 단계를 담당하는 팹리스 산업 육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주요 협약 내용은 팹리스 육성 사업 발굴, 설계 툴과 전문 교육 지원, 팹리스 기업 투자 촉진, 설계 전문 인력 양성 등으로 이 기관들은 대구시 팹리스 산업 활성화를 위해 공동 노력했습니다. 팹리스 산업은 시스템 반도체 성장에 따라 그 중요성과 가치가 크게 증가하고 있지만 국내 기업의 글로벌 점유율은 일 퍼센트에 불과해 전방위적 육성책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대구시는 반도체 인재가 풍부한 강점을 활용해 안정적인 인력 채용에 어려움을 겪는 팹리스 기업의 인재를 적시 공급하고 지역에 뿌리내리게 해 팹리스 산업 생태계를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대구시가 말레이시아 조호주 대표단의 방문으로 양 도시 간의 협력과 교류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말레이시아 조호주 대표단 이십여 명이 지난 이십칠 일 대구시를 방문해 주요 현안에 대한 양 도시 간의 협력과 교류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지난 오월 대구시는 조호주의 주도인 조호바루시를 방문해 우호 협력도시 협약을 체결하고 두 도시 간 직항 노선 개설 등에 대한 협력을 논의한 바 있습니다. 이번 방문에서는 양 도시 간 교류 의지를 재확인하고 협력 분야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로 발전적 동반 관계를 모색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홍준표 시장은 양 도시 간 첨단 산업과 관광 분야 협력이 중요하고 이를 위해서는 직항로 개설이 첫 번째 과제이며 대구와 조호주 간 전기자동차 관련 산업 분야 협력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횡성군이 이천이십삼 년 지역사회 구강보건사업 성과대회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이번 대회는 보건복지부와 한국건강증진개발원 주관으로 구월 이십이일 열렸습니다. 횡성군 보건소는 지역 특성에 맞춰 연령별 찾아가는 구강 서비스를 시행하고 구강 건강교육과 홍보에 주력해 전국 보건소를 대상으로 하는 구강보건사업 수행평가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횡성군은 앞으로도 지역 주민의 건강한 구강 상태 유지를 위해 올바른 칫솔질 습관 형성을 위한 교육과 캠페인을 활발히 추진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횡성군이 지난 시월 이일 노인의 날을 맞아 백 세 어르신 열 명에게 장수지팡이 청려장을 전달했습니다.
청려장은 명아주라는 풀로 만든 가볍고 단단한 지팡이로 건강과 장수를 상징하는데요. 통일신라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임금이 장수노인께 드리던 전통을 이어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노인의 날을 기념해 전달하고 있습니다. 올해 전달식을 통해서는 횡성읍 세 명, 둔내면 두 명 등 열 명에게 청려장이 전달됐습니다. 횡성군은 고령 친화도시 인증을 목표로 뛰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노인복지 증진을 위해 적극 힘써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횡성군이 아홉 개 읍면행정복지센터 무인 민원 발급기에서 부동산 등기사항 증명서 발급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등기부등본은 지금까지 군청 외부 및 다섯 개 읍면 행정복지센터에서만 발급이 가능했는데요. 구월부터는 네 개 면에서 발급 서비스가 추가 운영돼 관내 모든 지역에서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편 횡성군은 읍면 행정복지센터, 병원, 금융기관, 농공단지 등 총 스물여섯 곳에 무인민원 발급기를 설치해 도내 군 단위에서는 가장 많은 기기를 운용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무인민원 발급기의 정기점검과 노후기기 교체, 민원 발급 서비스 확대 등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청북도가 내륙권 발전 지원 사업에 대한 정부 예산을 반영했으며 내년부터 본격적인 공사를 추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내륙권 발전 지원 사업은 충북의 산림자원과 호수 등을 연계해 활용하는 사업으로 현재 괴산 산막이 옛길 생태휴양단지 조성 사업, 단양 에코순환루트 인프라 구축 사업 등이 진행 중입니다. 이 가운데 옥천 장계관광지 생태관광단지 조성 사업은 출렁다리와 전망데크 등을 조성하는 사업으로 사업이 완료되면 침체된 장계관광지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괴산 산막이 옛길 생태휴양단지 조성 사업은 체류형 숙박시설과 자연학습장 등을 조성하는 사업으로 사업이 완료될 경우 괴산군 관광 활성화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충청북도 강성환 균형건설국장은 내륙권 발전 지원 사업은 백두대간권의 아름다운 산림과 호수자원의 가치를 극대화하는 사업으로 충북 핵심 사업인 레이크파크 르네상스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며 계획된 일정대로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국토부 및 시군과 지속적으로 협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청남대 앞 큰섬을 충북의 랜드마크로 개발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이 섬은 춘천 남이섬보다 규모가 두 배가량 크고 옆에는 작은 섬도 있어 연계 개발이 가능합니다. 김 지사는 큰 섬이 생태 보존이 잘 돼 있다며 앞으로 전 국민을 대상으로 아이디어 공모를 통해 충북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육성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더해 김 지사는 대한민국의 중심 충북을 완성하기 위해 향후 문화유산팀을 과단위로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충청북도가 지난 이십육 일 산부인과 의사회와 간담회를 갖고 출산율 향상을 위한 정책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간담회에서는 출산 현황 공유와 출산율 향상을 위한 신규 정책 추진 방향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신규 사업 발굴을 통해 출산장려 정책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의사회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의료계 전문가들은 현재 정책의 긍정적인 파급 효과에 공감하는 한편 일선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충청북도가 청주성의 수소충전소를 준공함으로써 열여섯 곳의 충전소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충북도는 전국 최고의 충전 환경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특히 인구와 자동차 등록 대수가 훨씬 많은 서울과 비교하면 인구 비율당 열 배 이상의 충전소가 더 구축돼 수소차 이용자들의 충전 편의가 대폭 개선됐습니다. 도는 대형 상용차 액화수소 충전소를 포함한 열 곳의 충전소를 추가로 구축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모든 시군에서 한 개 이상의 수소 충전소를 갖춰 수소사회 전환을 선도한다는 계획입니다.
철새 이동이 느는 겨울철을 앞두고 충청북도가 다음 달부터 내년 이월까지 특별 방역대책 기간으로 정하고 조류 인플루엔자 방역을 강화합니다.
특별 방역 대책으로 고위험 철새 도래지에 대한 통제 구간을 스물세 개 지점으로 확대 운영하고 겨울철 사육 농가에 대해서는 난방비와 조기 출하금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 청주와 진천, 음성 등 세 개 시군을 고위험 관리 지역으로 지정해 방역 실태 점검과 조기 출하 등 방역을 강화할 계획이고 집중 소독과 정밀 검사 강화 등 선제적 대응에 총력을 다할 방침입니다. 특히 올해 겨울철은 대규모 산란계 농가에 강화된 소독시설을 설치하고 농장주가 소유한 승용차에 대해서도 축산 차량으로 등록하도록 하는 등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을 최소화한다는 계획입니다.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상북도가 칠곡군 종합운동장에서 이천이십삼 년 하나 되는 의용소방대 어울림 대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의용소방대 어울림 대축제 개회를 선언합니다.
경상북도 소방본부는 지난 시월 사일 이천이십삼 년 하나 되는 의용소방대 어울림 대축제를 칠곡군 종합운동장에서 개최했습니다. 올해 대회는 의용소방대원들의 자긍심을 고취하고 화합을 도모하는 동시에 경영대회 준비를 통한 의용소방대원 현장활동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도내 스물한 개 소방서에서 선발된 대표 선수들은 수관, 볼링 등 기술 경연 분야 두 개 종목과 복채우기, 한마음, 한방향 등 화합 경영 분야 다섯 개 종목에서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선보이며 선의 경쟁을 펼쳤습니다. 노벨상 수상자 스물한 명을 배출한 피츠버그 카네기 멜론 대학이 포항 포스텍과 함께 스마트 제조 선도도시 포항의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포항시는 구월 십오일 포스텍 카네기 멜론대학과 함께 기술과 도시의 미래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포럼은 그동안 포항 제조업이 한국 경제 성장에 기여한 성과를 돌아보고 제조업에 필요한 도전과 변화의 필요성을 강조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첫 번째 주제 발표는 카네기 멜론 대학의 산드라 울프 제조미래 연구소장이 맡았으며 피츠버그의 스마트 제조 시스템과 지역대학의 역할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다음으로 김덕영 포스텍 산업경영공학과 교수의 한국 스마트 제조 적용 사례에 대한 주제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빅데이터 및 로봇의 산업 응용을 주제로 각 대학 대표들로부터 다양한 사례가 제시됐으며 포항의 스마트 제조 생태계 조성에 관한 소개와 향후 과제에 대한 발표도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날 포럼에서 포항시는 포스텍, 카네기 멜론대학과 함께 스마트 제조 선도도시 포항의 비전을 선포했는데요. 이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스마트 제조 생태계를 구축해 나갈 예정입니다.
포항시가 이 차 전지 산업 육성을 위한 전문가 토론회를 개최하며 포항 이 차 전지 특화단지의 성공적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지난 십팔 일 포스코 국제관 국제회의장에서 대한민국 이 차 전지 산업시대를 여는 특화단지의 정책 방향을 주제로 이공오공 전지보국 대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이 차 전지 산업의 향후 전략 논의 및 지원 정책 수립을 위해 마련됐으며 산학연 전문가와 관계자 약 삼백 명이 참석해 특화단지 정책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주제 발표자로 초청된 이상영 연세대 교수는 이 차 전지 산업의 국내외 동향과 향후 대응 전략을 소개했습니다. 이어진 토론회에서는 국내외 산업 동향에 따른 대응 방안과 인력 양성 방안, 산업 육성 전략, 지역 상생 방안 등에 대해 각 분야 전문가들이 다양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시는 이날 토론회에서 수렴한 전문가 의견을 바탕으로 향후 포항 이 차 전지 특화단지 핵심 사업의 세부 내용을 구체화할 계획입니다.
미래차 선도도시를 꿈꾸는 광주가 점차 생산기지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내년 하반기부터는 광주 글로벌 모터스가 캐스퍼 전기차 모델을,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기아 광주 공장이 전기차 전용 모델을 본격 양산합니다.
광주 글로벌 모터스 지지엠이 한 달여 동안 가동을 중단합니다. 기존 캐스퍼 생산 라인에 전기차 모델을 함께 생산할 수 있는 설비를 구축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르면 올해 말 공개될 것으로 예상되는 캐스퍼 전기차는 한 번 충전으로 삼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배터리 장착을 위해 차체의 길이, 전장은 내연기관 캐스퍼보다 이십 센티미터 정도 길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경형 전기차 수요가 높은 유럽으로 캐스퍼의 판로가 확대되면 지지엠의 연간 차량 생산 대수도 내연기관차와 전기차를 더해 모두 십만 대 수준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기차 생산과 함께 생산 인력도 이 교대로 운영하면서 단계별로 삼백여 명을 추가 채용할 계획입니다.
금년 중에 전기차 생산을 위한 설비를 구축을 하고 내년 상반기에 시험 생산을 거쳐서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전기차를 양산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현재 소울과 봉고 전기차를 내연기관차 생산 라인에서 함께 생산하고 있는 기아 오토랜드 광주도 이천이십오 년부터 전용 전기차 모델을 생산할 예정입니다. 전용 전기차 모델은 에스유브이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모델과 생산 공장 등은 올해 임단협이 끝난 뒤 구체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후 내년부터 전용 라인이 본격 신설됩니다. 자동차 산업이 지역 경제를 이끌고 있는 광주가 전기차 수요 증가와 함께 전기차 생산 기지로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지난해 오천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찾으며 명실상부 국내 최대 관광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광주광역시도 노잼 도시 오명을 벗고 꿀잼 도시로 도약을 준비 중입니다.
지난해 전남 지역 주요 관광지를 찾은 관광객 수는 오천육백만 명. 일 년 전보다 무려 천만 명 넘게 늘었습니다. 천혜의 자연을 무기로 사계절 내내 온통 축제의 장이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라벤더와 수국, 아스타 등 계절을 보랏빛으로 물들이는 신안 천사섬은 손에 꼽는 사진 명소입니다. 지난해에만 백칠십팔만 명이 신안을 찾아 소중한 추억을 새겼습니다. 푸른 바다가 펼쳐진 여수 엑스포 해양공원과 새빨간 동백이 소담스럽게 핀 오동도, 계절마다 달라지는 풍경을 그대로 녹여낸 순천만 국가정원은 이제 우리나라 대표 수출 품목이자 자랑거리가 됐습니다.
봄에 친구들이랑 왔는데 그때 꽃하고 지금 꽃하고 또 많이 변하고 더 멋있어요. 그리고 정원도 두루두루 살펴보고.
남도의 맛과 멋을 살린 남도 음식문화 큰잔치와 수묵 비엔날레까지 쉴 새 없이 펼쳐지는 축제의 향연에 전남은 관광객 일억 명 유치라는 목표 달성도 내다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냥 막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이렇게 대대로 잘 내려온 모습이 보면서 너무 어, 힐링이 됐어요.
광주광역시도 노잼 도시 오명을 벗고 꿀잼 도시로 도약을 준비 중입니다. 지난해에는 전년 대비 팔십육 퍼센트 많은 팔백사십만여 명의 관광객을 끌어들였습니다. 추억의 충장축제와 김치축제 등 광주만의 특색을 살린 행사를 비롯해 처음으로 시도하는 버스킹 월드컵으로 지역을 넘어 세계 각지에서 온 관광객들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정상 상시 개방으로 오십칠 년 만에 오롯이 시민들의 품으로 돌아오게 된 무등산 국립공원은 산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빼놓을 수 없는 코스가 될 전망입니다.
저 화순 쪽으로 view를 저쪽에서 인왕봉에서 볼 수 없어서 좀 안타까웠고요. 역시 무등산입니다. 예, 주상절리가 딱 저렇게 광주 시민을 이렇게 두 팔 벌려서 반기는 것 같아요.
문화와 예술을 선도하는 콘텐츠 집약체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을 찾는 발길도 지난해에만 백칠십만 명에 달했습니다.
So by looking, by have, uh, going around to see such exhibition is really impressive. So I have a mind to come back. I love to come here.
올해 코로나십구로 미뤄졌던 광주 비엔날레와 디자인 비엔날레를 성공적으로 치른 광주시는 두 번째 버스킹 월드컵을 통해 관광객 천만 도시로 확실히 도장을 찍겠다는 포부입니다. 오감을 자극하는 콘텐츠로 광주와 전남이 국내 최대 인기 관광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난 삼 일 광주 지하철 이 호선 공사 현장에서 상수도관이 파열되는 사고가 있었는데요. 이곳에서만 지난 유월에 이어 벌써 두 번째입니다. 당시에도 같은 사고로 전기가 끊기고 상가가 침수되면서 수천만 원의 피해가 발생한 바 있어 상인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도로 한복판에서 물이 분수처럼 솟구칩니다. 차량들은 울타리 바깥으로 우회해 지나갑니다. 어제 광주 서구의 도시철도 이 호선 공사 현장에서 상수도관이 파열됐습니다. 상수도관이 파열된 현장입니다. 하루가 지났지만 여전히 배수펌프가 설치돼 있고 흘러넘친 물이 곳곳에 넘쳐 있습니다. 지난 유월 상수도관이 파손돼 물폭탄이 쏟아진 곳에서 또다시 같은 사고가 발생한 겁니다. 인근 상가들에는 한동안 물 공급이 끊겼고 흙탕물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상인들은 눈앞에서 다시 터진 사고에 불안함을 호소합니다.
우리 너무 힘들죠. 진짜 우리 처음부터 힘들었는데 날마다 매연에 시끄럽고 공사하고 매일 물 터지고.
삼 개월 전 사고로 일 층 카페 등은 내부 수리를 위해 한 달 가까이 영업을 쉬어야 했습니다. 인근 열한 곳의 상가에서 적게는 오백만 원에서 많게는 이천만 원까지 피해를 입었습니다. 하지만 보상을 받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정확히 모른다 계속 하시다가 저희가 다 전화하고 이렇게 제보하고 하니까 그때서야 지급을 해주신 것 같아요. 저 보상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광주시는 뒤늦게 복구 방안을 논의하고 있지만 반복되는 사고에도 상인들은 이렇다 할 해결책을 듣지 못해 답답한 심경입니다.
여수시와 중앙 일일구 구조본부는 소방 첨단 장비인 호남 권역 대용량포 방사 시스템 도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업무 협약에서 여수시는 방사 시스템과 관련된 행정 지원에 협력하고 중앙 일일구 구조본부에서는 법적 행정 절차를 수행하기로 했습니다. 대용량포 방사 시스템은 집중호우 시 수중 펌프를 활용해 침수 피해를 막거나 분당 사만 오천 리터를 최대 백삼십 리터까지 방수할 수 있는 대규모 첨단 장비입니다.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생활 필수시설 등을 편리하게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계획인 십오 분 도시 비전을 공식 선포했습니다.
제주시 노형동에 살든 이곳 표선면 표선리에 살든 제주도민으로서의 행복하게 삶을 추구할 권리를.
십오 분 도시는 도민 누구나 도보, 자전거, 대중교통 등을 이용해 생활에 필요한 서비스를 짧은 시간 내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하겠다는 오영훈 제주지사의 핵심 공약입니다. 지난 구월 이십오일 비전 선포식에서는 오영훈 지사, 안창원 표선면 주민자치위원장, 이성인 표선면 이장협의회장을 비롯해 표선면 지역 주민과 도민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오영훈 지사는 제주가 섬이라는 특수성과 전통적인 공동체 생활을 유지하는 독특한 생활 문화 등을 고려해 다른 도시와 차별화된 제주에 맞는 십오 분 도시를 만들어 나가겠다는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제주도가 방송인 박수홍 씨를 제주의 청정수산물과 고향사랑 기부를 알리는 제주도 홍보대사로 위촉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는 지난 사일 박수홍 씨를 제주도 홍보대사로 위촉했다고 밝혔습니다. 오영훈 지사는 이날 박수홍 씨에게 제주 홍보대사 위촉패를 전달하며 제주 청정수산물과 고향사랑 기부 제도를 국내외에 널리 알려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박수홍 씨는 평소 동경하던 제주에서 청정수산물과 고향사랑 기부제 홍보대사로 위촉돼 매우 기쁘다며 제주 청정수산물의 소비 촉진과 고향사랑기부제 동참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홍보대사로서 책임과 열정을 다해 활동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달부터 단순 두통이나 어지러움으로 엠알아이를 찍으면 진료비 전액을 환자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엠알아이에 대한 건강보험 급여 적용 기준이 강화되면서인데요. 보건복지부는 지난 일 일부터 의사의 판단에 따라 뇌출혈, 뇌경색 등 뇌질환이 의심되는 두통과 어지러움에 대해서만 건강보험이 적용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